뭐 벼슬 하면은 그게 언제 날아갈지 알죠? 네. 그러니까 벼슬 있는 사람은 절벽 꼭대기에 서 있는 것과 비슷해. 항상 떨어질까 봐 <laughs> 불안한 거야. 알겠죠? 네. 내일 내가 너네들 회사를 뭐 큰 걸 내가 봐주겠다고 그랬는데 오늘 바뀌어버려. 인사이론 돼버려. 그래. 그러니까 뭐를 권력이 있다고 해서 목에 힘줄 일이 있나 없나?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런 데는 마음을 편안하고 여러분이 부러운 거야. 알았죠? 네. 그냥 가장 자리면 돼. 남편 자리, 아내 자리 그거면 돼. 근데 막 여자가 국장이다 뭐 처장이다 하면서 출세하겠다고 막 올라가는 여자들 있지? 그렇게 썩 좋은 게 아니야. 알았죠? 네. 그 경쟁사회에서 명예에 한번 미쳐버리면 인생을 망쳐버려요. 네. 사람이 사람으로 안 보이는 거야. 사람이. 그래서 그 명예에서 벗어나야 사람이 보여. 알겠죠? 네. 우리 오욕이라고 하는 것이 오욕에는 욕자 밑에 마음심자가 붙어 있어. 오욕에는, 그죠? 물욕, 색욕, 식욕, 수면욕, 재물욕, 명예욕 이런 게 있잖아. 네. 그러면 그 다섯 가지의 욕에는 밑에 마음심자가 있어 없어? 있어요. 이게 욕자죠? 네. 근데 여기 마음심자가 딱 붙어 있죠, 그죠? 이게 오욕이야. 인간이 마음 본성에서 본래부터 있는, 알겠죠? 네. 그걸 뭐라고 그래? 오욕을 뭐라고 그래? 본능. 본능의 욕망이라 이 말이요. 이거는 고쳐진 욕망이 아니야. 알았죠? 네. 본능에 있는 여기 식욕이나 색욕이나 수면욕이나 명예욕이나 이거는 본능에서 온 거란 말이야. 그래서 이 본능의 욕에서 이 마음을 없애는 거, 이게 정상이 되는 욕이야. 알았죠? 네. 남을 돕겠다. 그죠? 네. 그런 마음은 욕은 욕인데 나쁜 욕이야. 본능의 욕구가 아니라 말이야. 그죠? 네. 무슨 정욕이나 식욕이나 이런 게 아니야. 그거는 인간의 본능에서 고쳐지지 않은 거야. 그래서 본능을 고친 걸 뭐라고 그래? 본능을 고쳐버리면 이성이 되는 거지. 이성은 4단이야. 처근지심, 수호지심, 사양지심, 십이지심 아니야. 근데 본능은 뭐야? 희노애락 애호욕이야. 그죠? 네. 아마 이거는 무조건 기쁘고 슬프고 막 이런 거 좋아하는 사람. 그래. 희노애락 애호욕 7가지 7정은 본능에 사로잡힌 자들의 감성이란 말이야. 그런데 본능을 갈고 닦아가지고 본능을 버리고 이성으로 돌아선 자들, 그러니까 수도를 한 자들, 그들의 마음은 뭐요? 본능이 뭘로 바뀌어? 측은지심. 저 사람들이 욕심내 오욕에 매달려 있는 저게 불쌍해 보이네. <laughs> 그러니까 자기는 그 측은지심, 그 본능에 매달리나? 안 매달리는 거야. 야, 본능에 매달려 있는 저 사람들 보니까 참 불쌍하다. 이게 들어가 버려. 측은지심이. 그렇겠지? 네. 근데 본능의 희노애락 애호욕을 따지다 보면 멱살 잡고 싸울 수도 있고 자존심 대결하고 막 그런단 말이야. 그런데 거기서 딱 벗어나면 시비지심. 옳고 그른 것이 딱 보여. 그지? 근데 어린애는 그게 안 보여. 그냥 자기 손에 들어가야 빵을 주면 먼저 가져가려고 그래. 그런데 본능을 갈고 닦아서 이성으로 바뀐 자들은 빵을 줘도 남이 다 먹을 때까지 가져갈 거 집어가고 남으면 자기가 먹어. 그래, 그래. 그럼 먼저 잡으시라고 하면, 아니, 먼저 드세요. 나 나중에 먹을게. 이러고 있다가 다 빵이 남으면 그때 먹는 거야. 근데 본능에 사로잡힌 사람은 먼저 가져가. 굶어 죽을까 봐서. 그런 게 있겠지? 그 애들이 그래요. 그렇지만 대학 교수들 갖다 놓고 좀 잡수세요 이러면 서로 밀라. 왜? 측은지심. 저 사람들이 밥을 먹은지 안 먹은지도 모른다. 그래, 그래. 이렇게 본능을 이성으로 바꿔야 되겠지? 그래서 거기서 마음심자를 빼야 되는 거예요. 알았죠? 그래서 우리가 이 지금 명예 때문에 뭐 텔레비 뉴스 많이 나오죠? 이거는 하루아침에 물거품이에요. 이 명예라는 거. 알았죠? 그래서 없는 사람들이 편한 거예요. 응? 무명. 무명위라는 건 이름이 없는 집이야. 맞죠? 네. 무명이 위락이라. 전쟁이 나니까 말이야. 이름 있는 놈은 북한에서 내려와서 그때 다 잡아 죽였어. 맞죠? 네. 그 이름 없는 머슴들 때려 죽이는 놈이 있더라? 없는 거야. 무명인 사람들은 그냥 안전한 거지. 이와 같이 세상은 우리가 이렇게 본능에 치우쳐 있는 한, 오욕락에 빠져 있는 한 탐진치를 벗어날 수가 없고, 알겠죠? 네. 고통의 바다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 그래서 여러분들은 백궁 간다. 지금 여러분들이 이제 부러운 게 없어. <laughs> <laughs> 왜? 이 세상 것하고는 뭐든지 봐도 저게 변절이 되는 거야. 뭐든지 썩어버려. 그죠? 네. 야, 백궁에 가서 여자를 만났을 때는 안 썩는데. 병도 안 들고. 이 세상 여자는 연애할 때는 되게 건강해 보였는데 몇 년 있으니까 무슨 자궁암이다, 난소암이다, 유방암이다. 그러면 유방에서 막 피가 나고 고름이 나오고. 그 인체가 이게 뭐예요? 완전 생지옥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그거 치료하다가 그 남자 신세 망쳐버려. 집안이 온통 초상집 분위기고. 그렇죠? 네. 한 사람은 맨날 아빠 죽는다고 씨름하고요. 그죠? 네. 항암이 10년, 20년 계속되고. 그게 인생이야. 맞죠? 네. 그래서 우리는 이런 세계에 눈에 보이는 거에 매달리면은 나중에 크게 후회한다. 알겠죠? 네. 그래서 뭐 일이 잘해야 되든 안 되든 하루 죽 세 끼라도 먹으면 대만족이야. 알았죠? 그래서 우리는 보이지 않는 세계, 천국을 갈 준비가 돼 있고 또 그게 여러분 공부가 됐어 이제. 알았죠? 네. 재밌죠? 네. 그래서 요새 텔레비 뉴스 볼 거 없어. 어? 네. 알겠죠?
자, 내 비행기 접시 탈 때 모습 띄워봐.